빌라스케치 공인중개사 박태훈 팀장입니다. 고객분들 중에서는 방 개수가 많아서가 아닌 위아래 방을 분리해서 사용하시려고 하거나 아니면은 구조 자체를 복층 형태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복층 빌라 같은 경우에는 이 복층 층고가 좀 낮다거나 아니면 기울기 때문에 그런 형태는 싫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복층 빌라 같은 경우에는 아래층 그리고 위층 모두 서비스 면적이 아닌 전용 평수에 들어가는 완전 합법적인 복층 세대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복층 빌라 모습보다는 타운하우스의 느낌도 많이 드는 집인데요. 메인 공간에는 거실, 주방, 안방, 화장실 이렇게 있고요. 또 다른 층에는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이렇게 해서 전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있는 쓰리룸 구조입니다. 이 위층에서 아래층으로 내려가는 구조도 있고요. 또 아래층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구조도 있는데요. 다만 두 개 층을 사용하는 복층이지만 테라스는 따로 없습니다. 여기 위치는 경기도 광주시 송정동입니다. 이 송정동 중에서도 신도시처럼 새로 땅을 다 개발한 송정 택지 개발지구 내에 위치하는데요. 그래서 마치 아파트 단지가 많은 아주 깔끔한 미니 신도시에 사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지역입니다. 수도권 이동은 뭐 다른 지역도 다 괜찮지만 특히나 하남시나 강동구 쪽으로의 이동이 많으신 분들은 경기 광주에서 여기만한 지역이 없고요. 또 대출도 담보대출로만 전액대출이 가능해서 무입주금으로 입주도 가능한 현장입니다. 자세한 분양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에서 확인 가능하시고요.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꼼꼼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복층빌라 외관 모습입니다. 전체 다섯 개 층으로 되어 있고요. 일 층은 다 주차장이에요. 이 지역이 송정동 택지 개발지구입니다. 전체적으로 다 싹 밀고 새로 개발한 땅이고요. 그래서 모든 전기선 같은 건 다 지중화되어 있는 신도시 느낌이 나는 동네입니다. 길도 잘 닦여 있고요. 어, 초등학교도 걸어 다닐 수 있고, 이 건물들이 다 지어지고 나면 완전히 깔끔한 신도시로 변모할 그런 지역입니다. 여기는 한 건물에 총 여섯 세대가 있고요. 모든 세대가 다 필로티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선은 지금 백 퍼센트만 그려놨는데요. 약간의 여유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추가로 조금 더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공동 현관이고요. 들어서시면 우측으로 씨씨티비 사 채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까지는 계단 네 계단만 올라가시면 돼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닥 같은 경우는 당연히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어, 신발장이 양쪽으로 있어요. 우측으로 하단 띄움된 신발장 세 칸, 그리고 또 좌측으로도 이렇게 세 칸 있죠. 그래서 총 여섯 칸. 신발장은 굉장히 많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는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화이트 프레임으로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일괄 소등 버튼은 중문 안쪽으로 들어와서 있고요. 여기 구조가 복층형 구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일반적인 복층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꼭 타운하우스 형태처럼 생겼는데요. 먼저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에 이렇게 공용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면 이제 공용 공간인 주방, 그리고 거실까지는 이 엘디케이 형태처럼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좌측 저 문 있는 쪽이 안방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내려가 보겠지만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복층 형태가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는 복층 형태가 있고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방이 두 개, 그리고 화장실까지 이렇게 있어서 어, 복층이지만 전체적으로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가 일반적인 복층하고는 아주 많이 다른 형태라서 어, 전용 평수에 다 속하는 합법적인 이 층 복층 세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어, 공용 공간인 거실을 살펴볼게요. 우선 위에 층에는 방이 하나만 있기 때문에 거실하고 주방이 상당히 넓게 나와 있는데요. 먼저 천장 보시면 완전히 평천장이에요. 그리고 매립등이 아주 여러 개 이렇게 달려 있는데요. 이거는 지금 우측에 있는 이 주방까지 똑같이 연결이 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전체적으로 다 매립등으로 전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은 강마루, 그리고 나머지 벽들은 다 화이트 실크 벽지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달려 있고요. 어, 창이 이렇게 보시다시피 양쪽으로 나 있습니다. 정면에도 창이 있고 입구 들어왔을 때 바로 정면, 그러니까 우측이죠. 여기도 창이 거의 통창 형태로 양쪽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개방감은 좋습니다. 특히나 엘디케이 구조이기 때문에 개방감이 더 좋아요. 어, 티비 자리 같은 경우는 저쪽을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있는 이쪽이 더 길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긴 소파를 두시고 저 앞쪽에다가 티비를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월패드, 그리고 온도조절기, 그리고 스위치 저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 방향 소파 자리를 보도록 할 텐데요. 소파 자리는 저 창까지 아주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긴 소파 두셔도 상관없고요. 창호 같은 경우는 엘엑스 하우시스 제품 사용했습니다. 이 앞쪽이 전혀 막힘이 없는 상태고요. 이렇게 보시면 주방까지 아주 상당히 넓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방이 네 개까지는 필요는 없으시지만 이 타운하우스 형태처럼 전용 평수에 들어가고 아주 반듯하게 되어 있는 두 개 층을 사용하시려고 하시는 분들께는 이 구조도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 가서 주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도 상당히 넓게 나왔죠. 이 우측부터 저 좌측까지 다 주방이기 때문에 아주 여유로운 주방 공간입니다. 먼저 이 앞쪽이 이 다이닝 공간이에요. 지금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식탁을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 이쪽까지 아주 굉장히 여유롭기 때문에 더 긴 그런 식탁을 사용하셔도 좋고, 또 바로 다이닝 공간 쪽에는 이렇게 창이 있어서 더더욱 식사하실 때 괜찮은 전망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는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위쪽에 식탁 등이 있죠? 여기 아래에 무릎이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를 식탁으로 사용하셔도 되겠지만, 뭐 여기 다이닝 공간이 워낙 여유롭기 때문에 그냥 이쪽에 식탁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냉장고, 어, 김치 냉장고는 없지만 두 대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요. 이 우측 이 공간이 아주 여유가 있기 때문에 김치 냉장고 같은 경우는 이쪽에다 두셔도 됩니다. 아니면 여기를 뭐 다르게 활용하시려면 김치 냉장고 정도는 다용도실에 두셔도 되겠죠. 그리고 이 위쪽 키 큰 장 쪽에 여기가 광파 오븐 전자레인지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 디귿자 싱크대를 보면 이 하부장은 디귿자고 상부장은 화이트 톤으로 기역자로 되어 있죠. 여기 삼성 식기세척기, 이것도 기본 옵션이고요. 좌측으로 보면은 밥솥 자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측으로 사각 싱크볼, 그리고 환기창 있고요. 또 여기 전기 쿡탑, 그리고 후드는 매립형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에서 거실까지는 엘디케이 구조라서 상당히 개방감 좋고, 어, 공간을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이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어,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이 입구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보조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넓진 않지만 뭐 아래쪽에 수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어, 가스레인지도 이구로 달려 있어요. 넓게 시공되진 않았어도 요긴하게 보조 주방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환기창 크게 나 있고요. 어, 보일러는 린나이 가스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기 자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정수기 있는 쪽, 이쪽 자리에다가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우측 공간에 김치냉장고를 두지 않으시려면은 여기 좌측 요, 이쪽에다가 김치냉장고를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까지 봤습니다. 그리고 다시 와서 중문 들어오셔서 바로 우측이죠. 여기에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욕실이 첫 번째 욕실인데요. 이 공용 공간이 있는 위층에서 사용하시는 욕실입니다. 양변기 자리에는 비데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 위쪽에 거울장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샤워 파티션, 그리고 레인 샤워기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타일은 베이지 톤 타일을 사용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위에 욕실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또 밑에 층에 욕실이 하나, 이렇게 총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층별로 하나씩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 왼쪽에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현재 보시면 뭐 아주 넓은 안방은 아닙니다. 그게 왜냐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안쪽에 붙박이장을 짜놔서 그래요. 저 붙박이장만 없으면 그래도 사이즈가 넓을 텐데요. 드레스룸이 없어서 이 붙박이장을 기본 옵션으로 해드리는 거고, 어, 조명 같은 경우는 위쪽에 보시면 메인등, 그리고 두 개의 매립등 달려 있고 에어컨 달려 있죠. 창도 저 우측으로 나 있고요. 아주 넓게 사용하실 수 있지는 않겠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침대 하나 놓고 그리고 테이블 같은 거 하나 놓고 사용하시면 되는 안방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위에 층은 다 본 거예요. 이제 아래층으로 내려가 볼 차례인데요. 보시다시피 이 가운데 아주 넓은 공간에 복층 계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가시게 돼 있어요. 제가 내려가 볼 텐데요. 여기 지금 폭도 괜찮고요. 또 경사도 완만해요. 그래서 어, 다른 복층, 일반적인 사 층에서 올라가는 그런 복층들보다 계단은 훨씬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아이들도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내려왔고요. 이 내려오면 이제 방 두 개, 그리고 화장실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이 계단 아래쪽에 이렇게 뭐 계단 아래쪽은 다 이렇게 해놓죠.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있고요. 좌측 그리고 우측으로 방이 두 개 있고 또 가운데 욕실이 있습니다. 이 우측에 있는 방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층에서 첫 번째 보시는 방, 그러니까 위쪽까지 하면 두 번째 보시는 방이죠. 화이트 실크 벽지에 강마루, 그리고 조명은 가운데 메인 주방등 달려 있고요. 어, 창 정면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창 쪽에 삼성 에어컨 달려 있어요. 여기가 뭐 아주 넓은 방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가로 그리고 세로 이렇게 길이와 폭 모두가 삼 미터가 넘기 때문에 사이즈는 괜찮은 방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양쪽 다 삼 미터가 넘어가면 가구나 이런 거 배치하기가 훨씬 더 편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운데 있는 아래층 욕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욕실이 아래층에 있는 욕실, 그러니까 두 번째 욕실이죠. 여기는 긴 형태가 아니고요, 이렇게 정사각형 형태로 생겼어요. 입구 우측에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거울장 이렇게 달려 있고요. 어, 샤워기, 레인 샤워기 달려 있지만 샤워 파티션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면으로는 환기창도 있어요. 여기도 뭐 사이즈가 괜찮아서 뭐 샤워하시거나 욕실 사용하실 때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좌측 공간이 많이 남아요. 다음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시는 세 번째 방 모습입니다. 실크벽지 강마루, 그리고 똑같이 메인 주광등 달려 있어요. 다만 좀 전에 보신 방과 다른 게 이 방에는 에어컨을 설치해 놓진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는 전체적으로 총 세 개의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 창은 바로 정면으로 이렇게 달려 있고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세 번째 방 보셨습니다. 네, 이 복층집은 일반적인 빌라들, 그러니까 서비스 면적을 복층 공간으로 만들어 놓은 게 아니고요. 위층과 아래층 모두 정상적인 전용 평수에 들어가는 복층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합법적인 복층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또 이 동네가 송정동 택지 개발지구 내에 있어서 아주 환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전기선이나 뭐 이런 것들도 다 지중화되어 있는 신도시 느낌의 동네고요. 또 위치적으로는 광주시청과 가깝게 있어서 하남시나 강동구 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경기 광주에서 여기가 가장 좋은 동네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집 궁금하신 분들 계시다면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